안녕하세요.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애틀랜타 집신 우주 최강 에이전트 써니유입니다. 오늘요, 가을 하늘, 가을 햇살, 가을 바람, 가을 냄새까지 완벽해, 너무 완벽한 그런 날, 제가 또 이쁜 이쁜 집에 한번 나와 봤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관 앞에 있습니다. 근데 이 집이요, 우리가 겉모양을 elevation이라고 합니다. 엘리베이터 아니고 elevation이라는, elevation이 상당히 이쁘잖아. 근데 이 동네가요, 참 수영장 테니스도 있는데 수영장이 막 이렇게 돌아가는 수영장 있잖아. 돌아버리는 수영장에 mushroom이 막, 동네 수영장이 상당히 좋더라고. 여러분, 안으로 alright. 자, 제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동네는요, 슈거힐이라는 동네입니다. 네, 슈가힐인데 지금 저 현관 앞에 들어왔는데 1층은 완벽하게 완벽하게 마루였던 곳입니다. 마루인데 이게 상당히 진짜 마루예요. 진짜 마루는 이렇게 약간 소리가 듬직해요. 진짜 마루고, 현관에 들어와서 이쪽으로 오피스가 있어요. 홈 오피스는 없어서는 안 되는 이렇게 두 짝짜리 이렇게 두 짝짜리 glass door로 이렇게 해주고요. 홈 오피스가 이렇게 있는데, 홈 오피스가 이게 저희 손님이 이사 나가고 이제 지금 깨끗하게 정리해 놓으셨는데 상당히 크고 이뻤어요. 그래서 여기다 책상을 두시고 책장을 놓고 그랬는데 상당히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사를 나가셨습니다. 여기 한쪽 벽만 포인트를 이렇게 색깔 칠한 것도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 손님이 선택을 잘하셨습니다. 칭찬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윈도우가 있는데, 모든 집에 블라인드를 이렇게 이렇게, 이 블라인드가 좀 비싼 거는 아실 테고, 그래서 여기 그림 맞춰갖고 이렇게 안 보이게 하려면 이렇게 하고 보이게 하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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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곳입니다. 좋잖아, 좋잖아, 좋잖아. 그래서 이렇게 오피스가 되어 있는데, 오피스가 좀 상당히 좀 큰 편이에요. 제가 오피스를 가고 절로 가야 되는데 제가 일로 가려고 그래요. 다이닝으로. 일로 와보세요. 자, 제가 이제 오피스에서 나오면 이쪽으로다가 이게 이 집이요, unfinished basement이 있습니다. Unfinished basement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엑스트라 공간이 필요하시면 충분하게 공간을 만드실 수가 있고요. 또 안 만드셨으면, 저희 손님은 안 만드셔서 밑에다가 그냥 storage처럼 이것저것 쌓아놨었는데 나쁘지 않았습니다. 여기는 지하실입니다. 여기가 좀 통로가 돼 있고, 이쪽은 다이닝입니다. 오늘 햇살이, 가을 햇살이 너무 좋아. 사실 어떨 땐 말이죠, 이 가을이라는 가을 햇살이 여름 햇살보다 더 있잖아요. 좀 이렇게 마음을 아련해는 따뜻함이 있다고나 할까. 그래요. 다이닝인데 사실 다이닝도 상당히 큽니다. 사실 이 집이 1층에 방은 없어요. 방은 없다 보니까 오피스랑 다이닝을 크게 뽑았어. 사실 다이닝이요, 사실은요 되게 넓고 되게 길어요. 사실 다이닝이 되게 큽니다. 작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런 데 이렇게 우드로 이렇게 색깔 주고, 여기 포인트 색을 주고, 여기는 이렇게 패널로 이쁘게 하셨습니다. 코지합니다. 여기도 역시 블라인드는 좋게 돼 있고, 윈도우는 이중창인 알루미늄으로 되었던 곳입니다. 자, 제가 이제 여기로 가볼게요.
자, dining에서 이쪽으로 오면요, 이쪽은 이제 주방이고, 이쪽으로다가 이제 garage에서 들어왔을 때 여기다 이제 옷을 쫙 해놨는데 공간이 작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슬라이딩 door를 해놨어요. 이런 센스는 모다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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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모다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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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죠. 이쪽이 two car garage입니다. Two car garage는요, two car garage입니다. Two car garage는 넓고요. 그 다음에 garage는 하나로 돼 있어요. 충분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shelf를 손님께서 남겨주고 가셨으니까 여러분이 거기다가 잡동사니를 넣어서 충분히 enjoy 하십시오. 그래서 이제 garage에서 오면 지저분한 옷은 이제 옷은 여기다 걸어놓고, 아! 화장실 뛰어가야 돼. 화장실이 이렇게 참 cozy하게 있어요. 화장실이 요런 데다 이렇게 데코레이션을 이쁘게 포인트를 이렇게 하셨죠. <laughs> 나쁘지 않습니다. 화장실이 좀 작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기세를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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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은 여기 주방이 나오지 않나? 주방인데요. 이 당시에 주방은 돌덩이인데 대리석이었던 것입니다. 여기 원통자입니다. 자, 이쪽으로 오면요. 여기 이제 이렇게 해서 오븐이 그래도 더블 오븐이 있어요. 세상에 오븐을 한 번도 안 쓰셨다. 요리를 한 번도 안 했어. 그래서 여기다가 뭐 피자랑 빵 같은 거 굽고 밑에는 고기류나 뭐 이렇게 치킨이나 이런 거 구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또 여기 전자레인지가 있고요. 여기 냉장고 샘성으로다가 3단짜리 저희가 드립니다. 냉장고를 드립니다. 세바역게 드립니다. 세탁기 건조기도 드립니다. 제가 드리겠습니다. 저희 손님께서 멀리 이사를 가셨기 때문에 다 놓고 갔어요. 그래서 여기는 팬트리입니다. 팬트리는 문이 조금 해서 깜짝 놀랐는데 그래도 깊어요. 깊고도 <laughs> 깊은 팬트리. 문은 쬐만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쪽으로다가 아까 저기 dining이 있었잖아요. Breakfast잖아요. 여기는 1층에 방이 없는 대신에 breakfast dining이 상당하잖아. 여기 봐. 아우, 여기 봐. 여기 봐. 너무 좋잖아. 뒤가 private backyard예요. 난 이 집은 정면에 elevation도 이쁜데 뒤가 완전히 private backyard입니다. 사실 이 가격대 지하실 unfinished로 private backyard 이 값에 사기 힘듭니다. Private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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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laughs> 창문을 크게 내서 잘했죠. 이 당시 builder가 창문 프레임을 참 잘해서 칭찬해요. 거기다가 여기는 또 sliding door고요. 제가 밖으로 나가볼게요. 손님의 성원에 힘입어 유튜브를 찍으러 왔네요. 가을 하늘 가을 바람 너무 좋아서 또 열심을 내봅니다. 여러분 지금 되게, 되게 나왔잖아요. 어머, 이게 덱을 칠했는데 잘 칠하셨네. 색깔이 아주 잘 칠해 있고 여기에 이제 화분거리를 놓고 가시, 뒤 좀 보세요. 세상에 그냥 완전히 private backyard입니다. 펜스는 없지만, 펜스가 다 없네. 펜스는 없지만서도 그냥 이 view를 즐기면서 여러분, 저희 집에도 펜스는 안 했어요. view를 즐기면서 이 가을바람을 여러분 한껏 즐기시길 바랄게요. 안으로 alright. 자, 안으로 들어오면요. 거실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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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넓은 거실인데요. 여기가 지금 이제 벽난로, 가스가 올라오는 벽난로로 되고 여기를 파랗게 칠하셨는데 어때요? 사실 여기 가구가 있을 때는 되게 이뻤어요. 제가 항상 이런 데 오면요, 이렇게 목을 여기다 이렇게 대보면서 마사지를 하거든요. 시원하잖아. <laughs> 시원해요. 시원해요. 파란색으로 이렇게 해서 좀 이상하다 싶었는데 사실은 이 데코레이션 했을 때 상당히 이뻤거든요. 저희가 사실은 이거 애플에서 올린 사진은 되게 이뻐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기회 되시면 봐주세요. 여기 이제 팬이 돌아가고, 사실 아까 주방에도 그랬지만 여기도 이렇게 큰 창으로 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나눠진 창보다 사실 이런 큰 창은, 이중창은 비싸요. 근데도 빌더님께서는 해주셨던 거예요. 감사하잖아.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쪽으로 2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여기가 있잖아요. 아까 현관 앞에서 여기가 참 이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여기다 프레임 안 주고 그냥 뺐으면 좀 심심할 뻔했는데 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쁘게 뺐잖아요. 어떠세요? 자, 2층으로 alright. <laughs> 설거지하다가 바로 올라가면 되겠다. 그죠? 계단이 바로 앞에 있어서요. 자, 이제 올라왔습니다. 일직선을 쭉 올라와서 먼저 오른쪽에 안방이 있었던 것입니다. 안방으로 들어가면은 안방이 이제 침대를 뺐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딱 적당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여기 안방 욕실이 있는데요. 안방 욕실이 이렇게 귀엽게 프렌치 도어를 해주셨어요. 자, 여기 들어오면은 이쪽에 이제 toilet이 있고 여기 샤워 룸이 있는데, 샤워 룸이 그래도 타일은 끝까지 돼 있고 여기 그래도 이렇게 앉을 수 있게 자만하게 앉을 수 있게 돼 있어요. 사실 샤워 룸에 이렇게 앉을 수 있는 게, 그리고 여기가 도어가 이렇게 Hello <laughs> 이렇게 된 도어를 좀 공간은 이렇게 된 게 아니라서 좀 공간 세이브를 할 수 있고요. 여기에 옛날 스타일 큼지막한 욕조가 있습니다. 여기하고 여기에 윈도우가 있고야 말았고, 이쪽이 이제 옷방인데요. 옷방은 사실은 안방 옷방이 살짝 작습니다. 그래서 이게 살짝 아쉬운 점이에요. 사실 모든 집이 살짝 좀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다른 빈 방이 있으니까 다른 빈 방도 좀 끼워 넣어야 될까? 안방이 옷방이 작아서 살짝 아쉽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더블 베넬이고 이제 돌덩이고 여기 서랍 형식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안방을 나오면 맞은편으로 <laughs> 방 하나가 있습니다. 내가 볼 때는 이 방을 옷방으로 만들어야겠어. 그냥 안방 옷방이 살짝 부족하기 때문에 만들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자식 새끼들이 많으면 갖다 끼워 넣어야 되겠지만 제가 볼 때 여기를 옷방을 할 수 있게 또 겨울옷이나 이런 거 걸어 놓을 수 있게 행어가 돼 있으니까 그렇게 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복도를 가면요. 이쪽에 두 방이 있고 잭앤질이 있거든요. 정면 쪽으로 방이 하나 있습니다. 방이 있는데 방이 어때요? 방이 어때요? 뒤쪽 방입니다. 적당합니다. 그렇게 크지도 않고 적당하고, 그래도 이 적당한 거에 맞게 그래도 옷방은 좀 큰 사이즈가 있고요, 있고요, 있고요. 그 옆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방이 하나 더 있는데 두 방이 사이즈가 적당하게 좀하네요. <laughs> 적당하게. 근데 이제 옷이 옷방이 그래도 방치고 옷방이 크고 여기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도 그래도 해놨네요. 여기 슬라이딩 도어 해놨고, 두 방을 나오면 여기 세탁실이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도 제가 준다고 했잖아요. <laughs> 세탁기 건조기 있고요. 여기가 그래도 공간이 넓어요. 넓으니까 여기다 뭐 빨래 바구니도 놔야 되고 다리미 판 뭐 이런 거, 다리미? 대레미인가? <laughs> 그런 거 놔도 되고요. 이쪽에 수건 closet이 있고 이쪽으로다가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화장실이 이렇게 샤워룸 돼 있고 toilet 돼 있고 vanity 있고 여기다가 독특한 장식을 해서 수건을 이렇게 딱 걸어놨더라고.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지하실이 unfinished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뒤가 완전히 private backyard고 방 4개, 화장실 2개 반에 오피스랑 다이닝이 크고 이런 집 어떠세요? 이 집 잘 보셨죠? 이 집은요, 슈거힐이라고 스와니랑 딱 하니 붙어있는 슈거힐의 시청 바로 앞에, 차길 건너 앞에 있는 동네입니다. 슈거힐 지역이고 뒤가 프라이빗하고요. Unfinished 지하실이 있고 1, 2층에 있습니다. 그리고 오피스랑 다이닝이 상당히 크고 1층은 전체 마루입니다. 그리고 elevation이 이쁘고 뒤에 breakfast랑 living room에 창문이 큼지막하게 이쁘게 돼 있는 이런 집입니다. 지하실을 고쳐서 공간으로 쓰시기도 아주 좋은 게 뒤에가 프라이빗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이 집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또 이 동네가 수영장이 상당히 잘 돼 있더라고요. 수영장하고 테니스 코트가 겁나 많아. 어메니티가 잘 돼 있으니까요. 이 동네에 또 아이들, 자녀분 키우시는 분들 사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스와니하고 위치도 가까워서 또 로케이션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 집에 대해서 또는 이 집 말고도 다른 많은 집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써니유는 이 가을에도 미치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일하는 착실하고 성실한 에이전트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애틀랜타 집신 우주 최강 에이전트 써니였어요. Bye. See you later.
우주 최강 Agent 써니였어요. Bye.